안녕하세요. 지금부터 2009학년도 파워빌더 프로젝트 2학년 A반 4조 오성과한음 고시원 관리 프로그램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고시원의 주업무인 입실자 정보관리, 회계관리, 계약관리 등을 수기로 작성하면서 여러 문제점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고자 프로그램을 제작하였습니다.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되면 로그인 화면이 나타납니다. 일단 관리자가 혼자가 아니라면 관리자 등록을 쉽게 할 수 있게 사용자 등록 화면도 만들어 놓아 쉽게 관리자를 등록할 수 있으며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메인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보시면 주 메뉴들이 있습니다. 일단 룸 정보를 보시게 되면 지하와 1층, 2층, 3층, 5층을 하나씩 클릭하면 프로그램 하단 탭에 저장되어 전에 클릭했던 페이지가 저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탭을 이용하면 관리자가 더욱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1층에 빈방이 보이는 곳에 한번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입실하고자 하는 호실을 클릭하게 되면 입실자 등록 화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입실자 등록 화면에서 입실자의 정보, 이름, 주민등록번호 등을 입력하겠습니다. 입력이 완료되어 저장을 클릭하면 계약 등록 화면으로 바뀌게 되면서 전에 1층에 113호실을 클릭한 정보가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으며 다른 층이나 호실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제 계약 기간이 중요한데요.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자주 등록하는 개월을 입력해 놓았습니다. 몇 개월 계약할지를 정해주시고 키보증은 입실자라면 다 받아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체크를 하겠습니다. 인터넷 요금은 사용 여부에 따라서 정하고 납부 방식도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월별 납부금이 정해지면서 저장 버튼을 누르면 계약이 됩니다. 월별 납부 현황 메뉴를 보시게 되면 몇 호실에 사는 누가 언제 납부를 하였는지 여부를 알 수 있으며 방번호별 이름순으로도 정렬이 되어 볼 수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납자 현황 조회 메뉴를 보시면 여기서도 몇 호실에 누가 얼마나 미납되어 있는지를 정보를 알 수가 있으며 납부를 하고자 할 경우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고 확인을 누르면 납부가 된 것입니다. 월별 납부 현황으로 가보면 납부가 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실자가 퇴실을 원한다면 입실자 정보 메뉴에서 퇴실자의 정보를 검색해서 퇴실을 할 수도 있고, 룸 정보 메뉴에서도 클릭해서 퇴실을 하게 되면 그 퇴실자의 남은 일수에 대해서 일정 금액의 환불금이 나오게 되면서 이 화면의 퇴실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퇴실 여부를 확인하고 예를 클릭하시게 되면 퇴실이 완료되었다는 알림창이 뜨게 되면서 퇴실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층 정보로 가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1층에 101호에 살던 퇴실자가 없어지고 빈방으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4조 프로젝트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